이게 무슨 얘기냐? 중요한 얘기입니다. 예를 들어서 요날 우리 아버지가 사망했다고 이렇게 가정해 보겠습니다. 우리 아버지가 사망했는데 요때 재산 분할을 한 거예요. 재산 분할을 요때 했습니다. 이제 너는 뭐 갖고 너는 뭐 갖고 이렇게 분할을 협의했다고 해요. 협의 분할했다고 볼게요. 재산을 협의 분할을 이렇게 했네. 그러면 이 분할의 효과는 이때서부터 분할의 효과가 발생하는 게 아니고 죽은 날로 소급해서 이때서부터 이 분할의 효과가 발생한다. 이 말. 이걸 분할의 소급효라는 거야. 과거로 소급해가지고 이때부터 발생해. 그래서 거기 보시면 상속이 개시된 때, 이날이잖아. 에 발생합니다. 그래서 시험 문제 나올 때 상속재산의 분할은 상속이 개시된 때지. 이때, 이때 뭐야? 분할시가 아니다 이 말이야. 이 분할시, 분할시가 아니고 상속이 개시된 때부터 재산 분할의 효력이 발생한다. 이렇게 보시고요.